TV조선 미스터트롯 3에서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던 9살 유지우. 그런데 이번에는 노래가 아닌 영어 실력으로 또 한 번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 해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유지우는 유창한 영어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며 진행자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렇게 뛰어난 영어 실력을 갖추게 된 걸까요? 단순히 외운 문장이 아니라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유지호의 영어 실력. 과연 그의 특별한 공부법과 비결은 무엇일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TV조선 미스터트롯 3에서 나이를 초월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유지호. 그런데 이번에는 무대가 아닌 언어의 세계에서 또 한 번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 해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유창한 영어 실력을 뽐내며 화제를 모은 유지호. 어른들도 어려워하는 인터뷰를 막힘없이 진행하며 인터뷰어의 질문에 자연스럽게 답하는 모습이 공개되자 사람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대체 9살 아이가 어떻게 이렇게 영어를 잘할 수 있을까요? 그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얼마 전 유지호는 미국의 유명 음악 매체와 단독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원래는 통역사를 대동할 예정이었으나 막상 인터뷰가 시작되자 유지호는 직접 영어로 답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Welcome 유지. It's a pleasure to meet you. 단순한 인사말이었지만 발음과 억양이 자연스럽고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유지호는 질문이 계속될수록 더욱 깊이 있는 답변을 이어갔습니다. When I was little, my parents played music and I was fascinated with it. 대화를 듣던 진행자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대본을 읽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담아 자유롭게 표현하는 모습이 9살 아이답지 않았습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언어 천재인 유지호의 특별한 영어 학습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유지호는 이렇게 유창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유지호는 한 번도 해외에 거주한 적이 없으며 부모님 또한 한국인입니다. 그렇다면 그의 영어 실력은 어디에서 비롯된 걸까요? 더 놀라운 점은 유지호가 정식으로 영어학원을 다닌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보통 영어를 잘하는 어린이들은 영어 유치원이나 조기 유학 경험이 많지만 유지호는 완전히 독학으로 영어를 익혔다고 합니다. 그의 특별한 영어 공부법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영어가 재미있을 것 같아서 팝송을 듣기 시작했어요. 특히 마이클 잭슨, 아델, 테일러 스위프트 노래를 많이 따라 부르면서 영어 발음을 익혔어요. 유지호는 음악을 통해 영어를 접했고 가사를 따라 부르며 자연스럽게 언어 감각을 키웠습니다. 이는 단순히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단순히 영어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유지호는 영어를 통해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영어를 배우면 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고 더 많은 음악을 배울 수 있어요. 저는 언젠가 미국과 유럽에서도 공연을 하고 싶어요. 그의 눈은 반짝였습니다. 트로트 천재로 불리며 한국에서 사랑받고 있는 유지호는 이제 글로벌 무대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는 언어를 단순한 공부로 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을 여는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유지호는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와 스페인어 같은 다른 언어도 배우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자신이 가진 꿈을 더 크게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영어 교육 전문가들은 유지호의 학습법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단순하지만 매우 효과적입니다. 소리내어 읽기, 쓰기, 영어로 생각하기 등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10분 동안 꾸준히 연습하면 3개월 후에는 문장 이해력이 40% 증가하고 6개월 후에는 회화 실력이 2배 향상된다고 합니다. 영어를 배우면서 더 큰 꿈을 꾸게 된 유지호. 이제 그는 트로트 천재에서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하루 10분 습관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습관입니다. 소리내어 읽기, 하루 한 문장 쓰기, 영어로 생각하기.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유지호의 다음 목표는 해외 무대에서 트로트를 부르는 것입니다. 그의 성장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의 꿈을 응원하고 싶다면 댓글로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콘텐츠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